지금 보실 장면, 저는 너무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강희는 현재 고향 하나읍을 등지고자 부단히도 노력하고 있죠. 하지만 운명은 그 반대로 강희를 하나읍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실장한테 트집 안 잡힐 디자인. 그거 나도 할 줄 알거든. 뻔한 거거든. 성의도 없고 개성도 없고. 그런 거 할 걸 그랬나.
저 정도면 정말 술을 먹고 찍은 거 아닌가 의심될 정도인데요. 이 장면 이후 목 실장에게 B급으로 분류되었던 강희의 디자인이 석경을 통해 에스더에게 전달되었고 목 실장은 결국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낯짝도 두껍지 이제와 함께하자는 목 실장의 제안에 대한 강희의 대답이 대단했죠. 살면서 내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사치가 뭘까를 생각해봤다며 싫어하는 사람과 일하지 않는 거, 그게 나의 사치입니다. 딱 멋지게 내뱉고 일어나죠. 강희가 말한 그 사치, 저도 좀 누려봤으면 좋겠는데요. 강희의 이 멋진 멘트에 황정구 이사가 큰 깨달음을 얻고 미련 없이 퇴사를 결정합니다. 강희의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이 빠져버리고만 두 사람. 급기야 강희에게 함께 일할 것을 제안하게 되죠. 술김에 의도치 않게 벌어진 일이긴 했지만 이 장면 이후 강희의 디자인이 제주인을 찾아가게 되며 안 그래도 강희에게 호감을 가졌던 두 사람이 강희에게 홀딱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누구나 알 수 있는 성의 없는 디자인을 추구하지 않는 강희의 신념은 석경이 론칭하게 되는 숙박 앱에 부티크 모텔 리모델링을 전담하게 될 회사 황금박쥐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부티크 모텔이 뭔가 찾아봤더니 천편일률적인 직사각형의 객실을 벗어나 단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디자인과 개성 있는 컨셉으로 지어진 모텔을 말하더라고요. 강희에게 딱이죠. 하지만 공개된 예고편에 석경이 강희와 함께하게 되는 데 있어 초반 난항이 예상되거든요. 함께 일하자는 석경의 제안이 호텔 디자이너 자리인 줄 알았던 강희는 모텔 디자인이란 얘기를 듣곤 등을 돌리는 모양새입니다. 모텔은 싫다는 강희에게 호텔은 되고 모텔은 안 되는 거냐는 석경의 대사. 호텔집 아들이 모텔집 딸로 살아오며 겪었을 강희의 맘고생을 알 리가 없죠. 아마도 강희를 설득해내는 건 황정구의 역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지강희 대리라고 기재된 황금박쥐의 명함 시안이 크게 걸린 액자를 보며 밝은 표정을 하고 있죠. 강희가 결국 부티크 모텔 리모델링 사업에 함께하기로 수락했다는 걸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문제는 석경입니다. 강희의 황금박쥐 합류 이후 강희와 함께하면 할수록 그녀가 궁금하고 새롭고 그녀와의 미래를 같이 키워나가고 싶은 욕심마저 생기게 된다는데요. 결국 기회가 찾아오죠. 바로 하나읍 프로젝트입니다. 원작에선 모텔 캘리포니아 건너편에 위치한 부메랑 모텔을 춘필의 추천으로 황금박쥐가 맡아 리모델링을 진행하게 되거든요.
해당 리모델링을 강희가 담당하게 되며 다시는 발을 들여놓지 않겠다던 하나읍에 강희가 또다시 돌아오게 되는 계기가 되어지죠. 원작과는 달리 드라마에선 강희를 중심으로 연수와 석경이라는 삼각관계를 만들어 놓곤 결국 석경을 하나읍에까지 따라가게 그의 인생의 첫 시골살이를 도전하게 만들거든요. 엘리트리 호텔 2020호에서 마주한 연수와 석경, 하나읍으로 그 무대를 옮겨 강희를 쟁취하기 위한 무한 경쟁에 돌입하게 되는 것이죠. 석경은 그렇다 치고 결국 운명은 이 장면 이후 강희를 황금박쥐에 합류시켜 놓더니 급기야 하나읍에 발을 들여놓게 만드는데요. 운명이 강희를 하나읍으로 다시 이끄는 이유, 강희를 도망치게 만든 하나읍에 강희가 더 이상 도망치듯 살지 않아도 될 그 방법이 다른 곳도 아닌 하나읍에 있기 때문이겠죠. 모텔 캘리포니아 다음 이야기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